아이씨 뭐한 사람들이야, 야, 뭐잘뭐 뭐 하는 인간들이야 이거, 어, 어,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우리 플레이오프 없이 바로 올라가나? 진짜 우승 가나 이거 첫 시즌? 자얘네몇 등이니? 24등, 아, 이 꼴찌 팀 상대로 내가 또 진심 모드를 해줘야 되나? 이거 빠시하라고? 이거 빠시했다가또 지면은 나그 멘탈 감당 못합니다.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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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볼? 웃음> 그렇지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 아아뽕어 잠깐만 존스야 그 세레머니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할 때 축구 선수들한테 그 운동은 굉장히 좋지 않단다 어그 유명한 사람이 한분 계셔서 어, 그 세레머니는 앞으로 좀 자제해 줬으면 해 감독님의 부탁이다. 아, 이 대형 그대로 끝납니다. 실나 FC 리그 우승까지 단한 경기 남았습니다. 실나 FC 3부 리그 승격 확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뭐? 46라가 마지막 경기라고? 44라가 마지막 경기 아니었어? 24팀 48에 마이너스 2하면 아 40? 아, 마흔 여섯 경기네? 아, 뭐야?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마흔 여섯 개. 나왜 마흔 네 경기로 알고... 왜 헷갈렸지 그걸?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콜체스터. 얘는 라이벌 전이니까 한번 가줍시다. 오, 뭐야? 왜양보 입고 있어 너네? 뭐야? 우승 준비? 아닌데 이 다음 경기의 세레머니일 텐데. 싶다. 아, 뭐야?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스킵을? 어? 너 잠깐만, 뭐야? 아니 아저씨들, 아저씨 레프리 관중 난입했는데? 이게 경기 중단 안 시켜요? 아 들어가셨. 아니네. 아, 자씨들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아저씨들 뭐한 사람들이야? 야, 뭐 하, <laughs> 뭐 하는 인간들이야 이거? 어? 어? <laughs> 뭐야? 아니 레프리 경기 중단 시키라고 아무리 사브릭을 하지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얘미틀리구나아이거 아니, 아니, 선생님들 언제까지 거기서 계시는데요? 얘네 혹시 부딪혀지나? 아니네, 아니네. 그냥, 없는 사람 취급인가 봐. 그냥, 약간, 뭐라 그래. 잔디 취급? <laughs> 심판처럼 이렇게 오브젝트가 있는 건 아닌 듯 합니다. 어우야. 아우 존스. 마무리가 이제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 얘는. 오케이 t h a t a r e l h i c h i m p n o n s 설마 오늘 트 i 피 c 나 u 어? 오라라! 아직 마지막 경기가 아닌디 어, 야, 이거, 이거, 트로피 들기 전에 하는 건데? 어라? 잠시만. 아, 뭐야, 씨. 아, 속았네. 아, 확정이라 조화만 하는 거야? 아. 자, 22화의 경기, 마지막 풀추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맥그리고 이번 시즌에 그래도 67까지 컸다. 63인가, 뭐, 그쯤에서 시작하지 않았나? 오, 호 제이드 존스 뭐야? 미친 드리블 와. <laughs> 미친 드리블 후 이게 뭐죠? 야 카이윌리엄스 왼발. 아 잠깐만 방금 오른발이었는데? <목소리> 와지렸다 제이드 그로나 존스. <laughs> 티모 그로나 베르너의 뒤를 야 그러고 보니까 속도 빠른 것도 비슷하네 이거. 어때? <laughs> 와, 슈팅 뭐야? 근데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맥레오드 부상이 오히려 우리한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맥레오드의 부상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그 오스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리키 제이드 존스라는 아주 귀한 선수를 영입할 수 있게 돼서 아, 리키 제이드 존스입니다 얘도 진짜 아, 잘 사왔어 진짜 너무 잘 맞아 나랑 나랑 너무 잘 맞아 <laughs> 와 맥그리고 잘한다 이. 오 뭐야 오 어, 축하해 어 우리 우승이야. <laughs> 여러분, 저 김지크가 했습니다. 질람의 부시, 장단 첫해 우승 성공. 와, 수고했다 얘들아. 우리 카이 윌리엄스 진짜 고생 많았다. 그 나머지들도 너무 고생 많았다. 우리 카이 윌리엄스와 김지크와 아 이들, 아 너무 고생 많았다 진짜. 아, 우승을 했어요 그래도 여러분. 장단 첫 해. 사브 리그, EPL 리그 2 우승이라는 대업적을 이룹니다. 음... 어야야 잠깐만 야 트로피 들어야 돼. 비켜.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어어 어, 깜짝이야. 어. 아니 아저씨가 앞에 길을 막아 가지고 주장 코조한 멋있게 들어봐 트로피. 어맛깔나게아아야이 야, 트로피 이쁘다. 뭐야? 와! 어... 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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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김지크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아, 사브리그 우승했네요. 3브리그 승격, 저기 손잡이가 3개라서 또 리본을 3개를 묶어주네. 야, 와, 근데 진짜 좋아한다. 진짜 좋아한다. 얘 뭔가 되게 진심으로 기뻐하는 것 같아. 아, 또 다만, 가만... 낮 하늘에 폭죽이 있으니까 잘안 보이네. 원래 폭죽은 밤에 뿌려야 잘 보이는데. EFL 리그 2 챔피언은 질람 FC. 장단조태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날성합니다. 4부 리그 안녕. 우리는 이제 3부 리그로 간다. 승점 11점 차로 우승에 성공했고요. 상위 득점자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공동 득점왕인 건가? 이거는 공동 득점왕이죠. 어 득점왕 그리고 어시왕. 아, 20, 20, 아깝다. 오, 야, 맨유가 에펠컵 우승했네. <laughs> 와, 솔샤르 종신. 야, 우리 우승팀한테 진 거였네. 어, 잘 졌다. 골든부츠 수상자 카이 윌리엄스. 특조망 <laughs> 받았네, 골든부츠. 이적가치 7,700만. <laughs> 지금, 이거, 우리, 카이 윌리엄스 하나가 우리 선수단 다 합친 거보다 비싼 거야, 지금. <laughs> 야. 무섭다, 타이빌리엄스.